표를 하나 보여주시면 여러분 한번 보시겠어요? 오늘은 여섯 번째 봉인이고요. 우리 첫 번째 봉인은 흰말, 그리고 정복, 전쟁이죠. 막 나아가서 이기고 이기었더라. 두 번째는 붉은 말, 분쟁이었습니다. 서로 내부 분열이 일어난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검정색 말이었죠. 기근. 그리고 네 번째는 청황색 말, 죽음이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 봉인을 뗄 때는 제단 아래 순교자들이 언제까지 우리의 피를 신원해 주지 않겠습니까? 라고 호소했죠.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의 여섯 번째 봉인, 지진, 해, 달, 별, 산과 섬들이 흔들리고 떨어지는 거예요. 일곱 번째 봉인은 또다시 다른 심판을 불러오기 때문에, 일곱 나팔을 불러오기 때문에 어쩌면 여섯 번째 봉인, 오늘의 봉인이 참 마지막 봉인 중에서 첫 번째가 봉인, 그 다음에 나팔, 그 다음 대접의 심판이 계속 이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봉인 심판 중에서는 여섯 번째 봉인에서 거의 이제 끝이 마무리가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앞뒤로 순교자와 뒤에 또 14만 4천이 이렇게 끼어 있어요. 이런 거는 하나님이 심판을 하시면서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백성들, 자녀들은 보호하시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심판을 받을 때 땅의 사람들처럼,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멸망당하는 심판이 아니고, 오늘 저와 여러분은 요한복음의 뒤에 나옵니다. 생명의 부활로 상급을 받는 그런 시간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섯 번째 인을 한번 보면은 여러분, 이 하늘과 달과 별들 그리고 산과 섬들이 다 움직입니다. 떨어지고 검게 되고 피가 되고 흔들리고 사라지고 옮겨졌다. 마치 이거는 우주적인 격변이 일어난 것 같아요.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창조 질서가 흔들리는 거예요. 원래는 태양과 달과 별들은 흔들리지 않죠. 산과 섬들, 바다는 가만히 있잖아요. 이 자연 만물은 영원할 것처럼 느껴지지만 이 여섯 번째 봉인을 떼자마자 이 모든 것들이 흔들려지는 거예요. 마치 오늘날의 자연재해 또 이상기후처럼 정말 자연 만물이 흔들리니까 이거를 지금 당하는 사람들은 얼마나 괴롭고 힘들겠습니까? 자, 그러면서 저는 오늘 이 해, 달, 별이 마치 실제로 이런 우주적인 심판도 있겠지만 의미가 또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해달 별들은 뒤에 나올 땅의 사람들이 여전히 의지하고 여전히 안전하다고 믿고 여전히 숭배했던 우상들이에요.
마치 출애굽기의 10가지 재앙이 여러분 그 애굽의 모든 신들을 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10가지 재앙은 10번의 벌을 내리신 것이 아니라 그들이 믿고 있었던 모든 신들입니다. 10개의 신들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마지막에 흑암, 태양을 가리시면서 모든 전쟁에서 내가 하나님이다 라고 승리하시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해, 달, 별, 산과 섬들은 이 땅에 사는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이 여전히 의지하고 숭배하는 안전한 장소, 안전한 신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는 그것들이 다 나가 떨어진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는 해달별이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모든 것들은 다 떨어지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사람이 아니에요. 이 세상에 어떤 것도 아니에요. 이 세상에 무엇도 누구도 아닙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안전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질문을 한번 던져볼게요. 적용 질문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넘겨주세요. PPT. 시작. 내가 의지하는 안전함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입니까? 세상입니까? 여러분, 내가 돈이 있어야 안전하고, 내가 건강이 있어야 안전하고, 내가 뭐 미래의 계획이 있어야, 직장이 있어야, 내가 자녀가 있어야, 내가 부모님이 살아계셔야 안전하다고 느끼는 이 세상 사람들의 가치관에서 이 물질적인 가치관을 내려놓고 예수님이 하신다는, 예수님이 하실 것이라는 믿음과 순종의 영적인 가치관을 붙잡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세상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들의 가치관과는 달라요. 물론 그들이 봤을 때 우리에게는 없죠. 없어요. 없지만 우리에게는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 심판도 넉넉하게 견디고 승리하며 이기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겨왔어요. 지금까지. 우리가 감사를 깨닫지 못해서 그렇지 지금까지 먹이시고 입히시고 재우시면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일하시고 앞으로도 일하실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새벽에 아버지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우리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난과 고통과 질병을 뒷짐지고서 그래 너 어디 한번 고쳐봐라. 그래 너 얼마나 눈물 흘려 기도하는지 내가 보겠다. 내 마음을 좀 감동시켜봐라. 부르짖어서. 이런 분이 아니시라고요.
38년 된 병자를 찾아가잖아요. 예수님이 명절 때 찾아가잖아요. 그 수많은 예루살렘 성읍 바깥에도 그 성 안에도 또 갈릴리에서 오는 길에도 얼마나 많은 병자가 있겠어요. 그러나 38년 된 병자를 굳이 찾아가신 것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주목하셨기 때문이에요. 아버지가 일하시니까 나도 일한다. 내일 본문이지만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다. 아버지의 뜻대로, 나를 보내신 분의 뜻대로 나는 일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 왜 굳이 이 마지막 때의 요한계시록을 읽고 듣고 묵상하게 만드십니까? 사랑하니까. 보호하시겠다는 의미죠. 이 심판 속에서 넉넉히 승리를 주시기 위함이죠, 여러분. 이것 자체가 여러분 벌써 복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15절, 16절, 17절 한 번 더 읽어볼게요. 15, 16, 17 시작. 그러자 땅의 왕들과 고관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세도가들과 노예들과 자유인들이 동굴과 산의 바위들 틈에 숨어서 산과 바위를 향하여 말하였습니다. 우리 위에 무너져 내려서 보좌에 앉으신 분의 얼굴과 어린 양의 진노로부터 우리를 숨겨다오. 여러분, 이 사람들은 우리가 아니에요. 15절 앞부분에 나와 있잖아요. 땅의 왕들, 땅의 고관들, 땅의 장군들, 땅의 부자들, 땅의 세도가들, 땅의 노예들, 땅의 자유인들입니다. 이 땅의 사람들이에요. 육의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육신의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한 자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릴지니라. 여기부터 차이가 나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 백성은 땅에 속한 사람이 아니고 하늘에 속한 사람, 성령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예배 드릴 때도 영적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성령과 말씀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성령에 힘입어서 말씀을 믿어서 예배를 드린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은 땅의 사람들이에요. 여전히 하나님은 심판을 내리시고 그들이 돌아올 것을 기대하지만, 우리 9절 읽어봤잖아요. 생명의 삶에 회개하지 않고 부득부득 이를 갈고 여전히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을 보았잖아요. 땅의 사람들이에요. 우리와 상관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보좌에 앉으신 분의 얼굴과 어린 양의 진노로부터 우리를 숨겨달라고 말해요. 숨겨달라. 얼마나 무서웠으면 강희사님, 어머니 아버지가 무서울 때가 있죠. 잘못하면. 네, 그런 것처럼 지금 하나님의 얼굴은 정말 은혜롭고 보배로운 그 얼굴이고, 모세가 얼굴을 보지 못했지만 누구나 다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싶어 했죠. 보면 죽는다고 했지만. 그리고 어린 양 예수님을 가리키잖아요. 긍휼과 사랑과 은혜와 자비의 상징인 어린 양. 그런데 지금 마지막 때는 이제 심판주로 오시기 때문에 진노로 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인들은, 땅에 속한 사람들은 자기가 한 일 때문에, 무슨 일이에요? 무슨 죄를 지었어요? 우상숭배도 있지만 예수님을 안 믿은 죄가 가장 큰 거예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의를 덮어주셨잖아요. 그걸 믿지 않은 거예요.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거절한 것이, 불신이 가장 큰 죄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어린 양의 진노가 너무나 무서운 거예요. 그 진노로부터 항소하거나 항변하거나 변호할 수가 없는 거죠. 오히려 뭐라고 말합니까? 큰 산이 우리를 덮어서 저 얼굴과 저 진노로부터 우리를 가려다오. 그런데 마지막 17절 시작. 그들이 진노를 받을 큰 날이 이르렀다. 누가 이것을 버티어낼 수 있겠느냐. 그렇죠. 하나님의 심판은 누구도 피할 수 없습니다. 부자도 가난한 사람도 유대인도 헬라인도 이방인도 예수 믿지 않는 모든 자는 하나님에게 심판을 받는 거예요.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아버지가 하시는 거예요. 물론 심판에 이제 그 주된 분은 어린 양이 하시죠. 예수님이 아버지에게 받아서. 그러니까 예수님이 심판하시는다는 것을 여러분 믿고서 우리가 싸울 필요도 없고요. 우리가 뭐 부득불 따질 필요도 없어요. 늘 항상 생명의 삶에서 새벽 예배 때만 말씀하십니다. 잃어버리는 것이 복이고요. 손해보는 것이 복이고요. 희생당하는 것이 복이에요. 왜 복이냐면 하나님이 잃어버린 자를 주목하시기 때문이에요. 없어진 자, 손해본 자를 더 주목하시기 때문에 오히려 복입니다. 원수 갚는 것은 내게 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악인의 형통을 심판하세요. 악인의 형통에 대해서 불안해하거나 화가 나거나 따져 묻거나 하나님께 하나님의 신정론을 의심하거나 전혀 그럴 필요 없죠. 의인의 고난에 대해서, 욥의 고난에 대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난에 대해서 하나님을 의심할 필요가 없죠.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시는 거예요. 심판하실 날이 반드시 옵니다. 진노를 받을 큰 날이 이르렀다. 이날에 오늘 저와 여러분은 생명으로, 상급으로 심판을 받습니다. 우리는 결산하는 날이 되는 거죠. 누가 이것을 버틸 수가 있겠느냐. 여러분, 오늘 현대 사회 속에서 경제적인 안정으로, 또 기술의 발전으로, 또 사회적인 지위로 나는 안전하다. 모든 심판 속에서, 자연재해 속에서 나는 방공호에 들어가면 되고, 나는 높은 빌딩에 살면 되고, 나는 돈이 있으니까 마지막 자연재해에서도 나는 이겨낼 수 있어 라고 말하지만, 여러분 뉴스를 보세요. LA에 큰 불이 일어났잖아요. 어느 누구도 안전할 수 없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안전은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아까 찬양 불렀잖아요. 예수님 안에 거할 때 시험이 와도 겁이 없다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오늘 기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 넘겨주시면 시작. 그리스도께서 나와 내 집의 안전을 위해 오늘도 일하십니다. 뭐 경비병을 선다는 게 아니고요. 이 안전은 구원이죠, 구원. 오늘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소유로 삼았기 때문에 누구도 가져갈 수 없고요. 로마서 8장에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낼 수 있는 것이 아무도 없어요. 위험이나 칼이냐, 전쟁이냐, 적신이냐, 죽음과 생명도 하늘도 천사도 우리를, 강희 집사님을 그리스도의 손에서 빼앗아갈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안전한 거예요. 주님 안에 오늘도 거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할까요? 우리 오늘도 나의 안전은 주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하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것 같아요. 그 고백, 그리고 나의 형제들, 우리 가족들, 우리 친척들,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 모든 사건 사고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세요. 우리 모든 교회 성도들이 주님 안에 날마다 거하게 해주세요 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오늘도 나의 안전은 그리스도 예수님이십니다. 오늘도 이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지 않고, 오늘도 세상의 아니고 사람도 아니요 무언도 아니요 아버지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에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예수님 안에 거할 때 가장 안전함을 우리가 느끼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안에 거할 때 우리의 생각도 안전하고 우리의 가치관도 안전하고, 아버지, 이제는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선입견으로 고정관념으로 나의 사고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말씀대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가운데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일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두려움에
아버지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나님
나도 일한다. 지금도 여전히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우리의 교회를 위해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아버지 오늘도 열심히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주셔서
방관하지 않음을 알고 있습니다. 오늘도 친히 친히 중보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아버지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주님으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기고 넉넉히 승리할 수 있도록 예수님을 먹고 마심으로 예수님으로 충분케 하시고 예수님으로 넉넉히 생명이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구원하려고 오셨습니다.
우리 위해서 하여
생명을 살리려고 오셨습니다. 아버지, 우리 갈무리교회 모든 예배마다 아버지 죽어가는 영혼이 살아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죽어가는 생명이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들어주셔서 아버지
살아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살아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으로 살아나길 원합니다. 주님의 생명으로 살아나길 원합니다. 영원한 생명의 주인 되신 주님, 영원한 생명을 사모합니다.
지했지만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님을
영생을 믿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믿습니다. 하나님과의 영원한 교제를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안식을 믿습니다. 주님, 날마다 우리에게 주님 평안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아버지, 이 험악한 세상에서, 이 험악한 시대 가운데 아버지, 세월을 허비한 것은 오늘로 족합니다. 더 이상 낭비하지 않게 하시고, 더 이상 세월을 낭비하지 않게 하시고, 허비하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게 하시고, 마지막 때 나의 영혼의 때를 위하여서 준비하고 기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존경하고 우리 주의
기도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나의 세마포 옷을 깨끗하게 세탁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기도로 말미암아 나의 더러워진 심령을 깨끗하게 씻습니다. 아버지, 주님 마지막 날 심판하실 때, 해와 달과 별들이 사라질 때, 흔들리고 떨어질 때, 아버지 나의 우상도 떨어지게 하시고, 아버지 내가 의지했던 사람도, 아버지 내가 아버지 사랑했던 모든 것들이 아버지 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속에 그리스도만 남기를 원합니다. 예수만 남아서, 예수만 남아서 아버지 주님께 영광 돌리게 도와주십시오. 예수만 남아서, 예수만 남아서 주님 아버지 우리의 영혼을 받아주십시오. 아버지 마지막 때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도록 예수님만 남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이 우리의 전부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예배 가운데 주님 깨닫게 하시고 아버지 가르쳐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다시 한번 이 세상의 가치관을 영적인 가치관으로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살던 우리를 다시 하늘 소망을 갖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날마다 세상을 살아갈 때 보이는 것대로 들리는 대로 우리가 품어지고 또 정죄하고 판단하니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날마다 눈을 들어 말씀 보게 하시고 기도하게 도와 주옵소서. 아버지 날마다 우리의 세마포 옷을 깨끗하게 세탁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라 들어갈 때 더러운 옷 때문에 들어가지 못함을 당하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날마다 씻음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잘 왔다, 나의 사랑하는 자녀라고 칭찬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갈무리교회 축복합니다. 아버지 금요기도회 주일예배 기름 부어주시고 아버지 더 많은 성도들 불러주셔서 변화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영상 속에서도 주님, 가정 속에서도 주님 동일한 은혜 부어주셔서 거기서도 지성소, 거기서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명절을 기다립니다. 아버지 큰 명절, 아버지 가족 간에 불화가 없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또 믿지 않는 형제를 만날 때 지혜를 주셔서 아버지 예수 믿는 자로서 본이 되고 모범이 되는 행동이 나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돌아가는 발걸음 붙잡아 주시고 밤사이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꿈속에서라도 주님의 얼굴 어린 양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